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상위 99%가 모르는 바로 3D 운전교실 해볼게요. 첫 번째고요. 어쨌든 그 다음에 일단 오토바이로 가주세요. 오토바이 일단 여기 일단 오토바이를 타주세요. 타주신 다음에 이거 운전학원을 가주세요. 이게 진짜 상위 99%가 모르는 거입니다. 일단 이거 잘 확인해주세요. 일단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오른쪽으로. 여기 잘 봐주세요. 여기 사거리가 이게 뭐냐 투명색이 맵 밖으로 뚫어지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까지는 모두 다 아실 거예요. 진짜 어떤 사람이 유튜브에 올렸는데, 근데 이거 그거 절대 아니니까 진짜 끝까지 봐주세요. 중간에 무시하지 마세요. 대충 저기 틈이 있거든요. 여기 틈? 틈으로 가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틈으로 가셔서 여기로 가주세요. 틈으로 간 다음에 여기 옆으로 꺾어주면, 아니 뒤로 꺾어준 다음에 뒤로 꺾어주면 대충 저렇게 선이 있거든요. 저기 선? 여기 선이 있는데 선이 보이신다면 저기 왼쪽으로 가요. 이렇게 선이 있는데 저기 왼쪽으로 가주세요. 왼쪽으로 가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된 건데 대충 여기 이 밑에가 아예 뚫려버려져 있는 거예요. 뚫어져 있는 거라 가지고 이거 진짜 몰라요. 그래가지고 잠깐만, 저기요, 저기 보이죠? 저기 보이죠? 저기 보이죠? 저기 보이죠? 이 거울 같은 게 아니라 여기 연결돼 있는데 제작자가 하다가 밑을 이거 뭐냐면 땅을 밑으로 더 올려가지고 원래 여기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밑으로 좀 올려놓은 거예요. 신기하죠? 이렇게 하고 여기 위로 가시고 이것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만나죠. 바이!